안녕 친구들, 저번 시간에 원장님이랑 어, 도깨비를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원장님이 나눠준 것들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짜잔! 자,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한번 꺼내볼게요. 자, 어? 털실도 있고요. 음, 이건 뭐지? 어? 봉투가 있네. 봉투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는 부직포도 있고. 어? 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양말도 있어요. 이 양말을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집에 있는 양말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뿅뿅이. 음, 아이고. 자, 여기 눈알들도 있어요. 어, <laughs> 눈알들도 있네. 자, 그러면 오늘 원장님이랑 만들어 볼 거는 우리 양말 도깨비예요. 우리 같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준비물을 소개시켜 줄게요. 준비물에는 여기 콩이랑 쌀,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집에 있는 곡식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가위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아까 봉투에서 꺼낸 털실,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는 부직포. 이게 뭐로 변신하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네. 양말도 있고요. 만약에 집에 작아진 양말이 있다 그러면 그 양말을 사용해도 돼요. 그리고 여기 눈알, 그리고 뿅뿅이. 자, 그럼 먼저 이제 우리 여기 있는 재료로 도깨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은 콩으로 해볼까? 쌀로 해볼까? 결정하세요. 자, 그럼 먼저 원장님이 양말을 조심하게, 이거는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해주세요. 양말을 자, 한 짝만 꺼내볼게요. 여기 있는 요 핀은 위험하니까 바로 버리도록 할게요. 자, 이 양말에 내가 원하는 곡식 중에 한 가지만 골라서 넣으면 돼요. 자, 원장님은 한번 이번에는 콩을 넣어볼 거예요. 내가 넣고 싶은 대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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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세요. 자, 얼마나 들어갈까? 자, 여기다 받친 다음에 원장님은 이렇게도 집어넣는다. 슝슝슝슝 빡 떨어졌다. 슝슝슝슝슝슝슝슝슝. 엄마한테 양말을 벌려달라고 한 다음에 쑥 넣어도 되고, 집에 숟가락이 있으면 숟가락으로 넣어도 돼요. 자, 들어간 거 보여요? 소리, 소리 들려요? 자, 이거를 한번 원장님이 좀 눌렀어. 예. 그러면 어? 동그랗게 됐네. 자, 우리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자, 한번 여기 있는 콩을 마저 슉. 우와, 다 들어갔다. 우와, 거의 다 들어갔다. 우와. 자, 넣어볼게요. 그리고 동그랗게 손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됐어요? 자, 이 양말이 도깨비 얼굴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그냥 있으면 콩이 또르르 빠질지도 모르니까 여기 털실, 원장님이 이번엔 초록색을 써봐야겠다. 자, 초록색을 먼저 조금만 잘라서 빠져나오지 않게, 콩이 빠져나오지 않게 꽉 묶어줄게요. 자, 부모님 도와주세요. 같이 묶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꽉 묶어주세요. 자, 이러면 빠져나오지 않아요. 만져도 보세요. 오, 느낌도 이상해. 자, 그 다음 우리 도깨비 얼굴이 만들어졌으니까 도깨비 눈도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치? 도깨비 눈, 어? 눈 하나 만들어줬고요. 너희들은 도깨비 눈이 몇 개라고 생각해? 너희들이 상상하는 대로 만들면 돼요. 도깨비 눈. 원장님은 도깨비 눈 세 개. 어디 보자. 하나 더 붙여볼까? 눈이 세 개인 도깨비야. 우와. 그리고 음, 요 뿅뿅이는 원장님이 한번 코로 만들어 볼게요. 잘 띄어서 양면 테이프가 잘 안 떨어지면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하면 돼요. 자, 어, 잘 안 떨어지네. 어, 왜 안 떨어지지? 자, 됐다. 자, 해서 코도 만들었어요. 자, 어때요? 오, 뭔가 모양이 나왔는데? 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털실로 원장님이 머리카락을 만들어 줄 건데, 자, 한번 다 풀어볼게요. 슝. 자, 머리카락을 만들려면 이 부분을 이렇게 돌돌돌돌, 잠깐만 옆에 가 있어봐. 요렇게. 자, 또 요렇게 하나하나 잘라서 해도 되고요. 자르지 않고 원장님처럼 이렇게 말아가면서 바로 이렇게 되면 어? 머리카락처럼 될 것 같아. 자, 너희들이 두 가지 색깔을 다 섞어도 되고요. 한 가지 색깔만 써도 돼요. 먼저 요 정도 털실만 한번 써볼게요. 자, 자, 여기 하나 만들어졌어요. 자, 이번엔 이거를 또 똑같이 음, 원장님이 준 털실을 다 쓰면 돼요. 아니면 어, 이 도깨비는 머리카락이 없는데? 뭐 그러면 머리카락 안 해도 괜찮아요. 자, 파마한 머리카락으로 만들고 싶으면 집에 혹시 글루건이나 본드 같은 게 있으면 엄마 도와주세요 해서 꼬불꼬불 붙여도 괜찮아요. 자, 거의 다 풀러졌어. 원장님 이 털실 다 쓰려고. 오, 없네. 자, 자, 어떤 모양이든지 상관없거든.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어. 어? 이 두 개가 어떻게 도깨비 머리가 될까? 자, 원장님이 요렇게 놨어요. 그리고 요건 요렇게 놨어요. <laughs> 자, 도깨비 머리야. 부모님 도와주세요. 해가지고 여기를 한번 묶어볼게요. 짜잔. 슉! 어? 묶었다. 머리카락아 내려와라. 자, 음? 어떤 <laughs> 모양이 됐어? 초록색 머리에 어? 도깨비? 어, 이것도 뿔도 같다, 그치? 아니면 요거를 음, 요렇게 한번 말아줘도 괜찮아요. 어때요? 자, 우와, 정말 도깨비 같아요? 아까 그 친구가 심심하지 않겠다. 그리고 자, 여기 있는 거는, 여기 있는 부직포는 도깨비 뿔이 될 건데요. 도깨비 뿔이 될 건데 원장님이 사인펜을 준비하라고 했었어요. 자, 원장님은 유성 매직을 하나 가지고 와서, 아이고, 음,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금을 한번 거볼게. 슉, 슉. 어, 그냥 걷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양면 테이프를 띄어서 띄어서 뿔처럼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뿌라뿌라 만들어줘라. 뾰족하게. 어때요? 뾰족하게 됐어요? 그 다음에 붙여야 되는데 붙이려면 그냥 붙이면 어? 붙을 것 같아. 요 안에 집어넣어 볼까, 요거를? 자, 짜잔. 어? 야, 도깨비 뿔이 만들어졌네. 봉투에 있던 것처럼 양쪽으로 뿔을 만들어도 되고 한쪽으로 뿔을 만들어도 돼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도깨비 만들어 봤나요? 원장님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까 이 친구만 있었는데 친구가 생겨서 너무 반갑겠다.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 우리 친구들도 지금 만든 걸로 엄마랑 아빠랑 같이 재미있게 놀아보세요. 그래서 이번 추석에는 도깨비들이 씨름을 해보는 거야. 같이 한번 재미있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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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